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6월 9일 월요일입니다. 공휴일이 끼어 있어서 못 갔던 택배 오늘 전부 다 일괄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난씨를 정리하다가 조금 좋은 종자들 저렴하게 낼 만한 개체들이 있어서 10개체 가지고 와봤습니다. 전부 다 이제 4만원, 5만원으로 가격은 측정하였습니다. 거의 뭐 원가 이하로 개체도 몇 개체 됩니다. 균일가로 1번부터 5번까지는 전부 다 4만원입니다. 6번부터 10번까지는 다 5만원입니다. 4만원, 5만원에 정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열품종은 화분 없이 수태에 감싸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태 배송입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 취계입니다. 중국 춘란 유향종 취계입니다. 꽃도 둥근 아나피기에 예쁜 두화꽃을 피웁니다. 색감도 초록색에 정말 앙증맞은 꽃을 피우는 유향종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3촉에 신화 큼지막하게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는 22에 이 폭은 0.6까지 나옵니다. 전입장이 데미지 없이 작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뿌리 상태 또한 가닥수 적당하고 깔끔합니다. 유향종 없으신 분들 저렴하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2번 복륜입니다. 촉수도 많고 엽성이 너무나 좋은 복륜 개체입니다. 엽성 완전 후육의 엽성에 이렇게 복륜 무늬 또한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촉수촉 4촉입니다. 4촉에 신화가 2개 큼지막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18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복륜 무늬도 굵고 진하게 잘 들어있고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깔끔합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3번은 입변 반물입니다. 엽성 너무나 좋은 입변의 개체에 잎장마다 이렇게 반물이 살짝씩 들어있습니다. 전진촉 신화 또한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뿌리가 정말 건강합니다. 뿌리가 길이도 다 길고 생장점 또한 다 잘 살아있습니다. 뿌리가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촉수 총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잘 올라오고 있고 이 길이는 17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4번 3반입니다. 촉수총 3촉입니다. 3촉에 자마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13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전진촉 잎장에 이렇게 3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합니다. 길이도 다 길고 가닥수도 많습니다. 뿌리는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뿌리 튼실하고 잎도 이렇게 다 깨끗합니다. 무엇보다 전진 초기 산반무늬가 너무나 잘 들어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개체입니다. 5번 노군입니다. 유양종 노군 개체입니다. 꽃도 예쁜 두화꽃을 피웁니다. 왕관 형태 모양의 이쁜 두화꽃을 피웁니다. 촉수총 4촉입니다. 4촉에 아직 자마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요 잎길이는 16이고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양호합니다. 아주 굵은 뿌리들입니다. 굵고 단단한 뿌리들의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엽성 좋고 입엽성으로 쭉쭉 잘 서 있습니다. 제일 뒤쪽에 조금 잎끝 잘린 데미지 말고는 전반적으로 전진촉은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6번 두화입니다. 엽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잎엽성을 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 잎끝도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 전형적인 두화가 피는 딱 옆 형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잎끝 마무리 너무 좋고 잎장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엽성이 정말 무엇보다 너무 좋은 개체입니다. 촉수 총 7촉입니다. 촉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7촉에 자마 하나 올라오고 있고 잎 길이는 16에 잎폭은 0.6까지 나옵니다. 꽃은 확인하지 못하였지만은 무명두화 개체입니다. 꽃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 상태도 정말 건강합니다. 뿌리 가닥수 가득가득하고 뿌리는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끝 잘 오가져 있고 엽성이 무엇보다 너무나 좋은 개체입니다. 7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덧잎장이 설백색으로 복륜 무늬가 정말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촉수총 4촉입니다. 4촉에 신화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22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건강하고 이렇게 깨끗합니다. 생장점도 잘 살아있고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갈수록 세력 좋게 올라와서 전진촉은 벌보다 아주 굵고 튼실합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잎장마다 복륜문 설백색으로 무늬도 정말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8번 호피반입니다. 촉수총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가 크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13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호피반 무늬 발색이 그렇게 화려한 개체는 아니지만 그래도 잎장마다 이렇게 무늬는 깔끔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햇볕 많이 쬐어주시고 키우시면 더욱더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신화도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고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잎끝 마무리도 좋고 요 모촉에 요 한 두 잎장 잎끝 한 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원가보다도 더 저렴하게 올린 개체입니다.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셔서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9번 서반입니다. 촉수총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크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16에 이 폭은 0.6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건강하고 좋습니다. 길이 아주 긴 뿌리 이렇게 두 가닥에 짧은 뿌리들도 여러 가닥 가닥수 많습니다. 신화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 잎장수 또한 많고 전진촉이 색감이 정말 예쁘게 이렇게 서반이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색감 예쁜 서반입니다. 잎끝 데미지 하나 없이 작상태 또한 깨끗합니다. 잎도 건강하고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요 개체 또한 구입 가격이 5만원이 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개수 맞추기용으로 정말 좋은 종자 원가 이하로 한번 올려봅니다. 요럴 때 좋은 거 저렴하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10번은 주금소심 새홍소입니다. 새홍소 종자목입니다. 두 촉이고 신화 굵직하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13에 이 폭은 0.5까지 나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성장점 잘 살아있고 이렇게 긴 뿌리들도 많습니다. 뿌리 깔끔하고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정말 후육의 엽성에 배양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새홍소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개체들은 다 수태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